자연에 있는 식물 식사들은 다 항염 밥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최강의 항염 항암 밥상은 어떤 밥상인가요?
꼭 먹어야 되는 항염 밥상으로 저는 이제 매일 우선순위 밥상 이렇게 드세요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연에 있는 식물 식사들은 다 항염 밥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과일류 오백 그램, 채소류 이백에서 오백 그램, 콩류 오십 그램, 통곡식과 그다음에 견과류, 씨앗류 이십오에서 오십 그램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걸 이제 우선순위로 하시고, 그다음에 통곡식과 뭐 해조류와 버섯류를 곁들여서 식사를 하신다면 이, 이 음식 안에 있는 식물 성분들은 다 항암 성분이 됩니다. 항암이라는 것은 암세포의 성장을 막는 거잖아요. 그래서 암세포가 성장하지 않게 하면서 면역세포의 먹이가 되는 것은 식물 영양소라고 해서 식물에 들어있는 성분들이라는 것은 많은 과학자들에 의해서도 밝혀졌습니다. 이런 식물 성분들은 과일, 채소류, 견과류, 씨앗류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순위 밥상으로 아까 말씀드린 비율들을 꼭 먼저 챙겨 드시고 나머지 음식들은 조금 자유롭게 드셔도 좋겠습니다. 또 항암 밥상으로 한다라면 단순히 또 성분만을 강조하기 쉬운데요. 저는 내 몸의 소화기관에 정말 편안한, 소화기관을 편안하게 해주는 간단한 식사를 꼭 추천을 드립니다. 골고루 잘 먹어야 건강하다는 세포 속의 영양 성분의 상태입니다. 식사법의 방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 번에 드실 때 정말 반찬 어, 두세 가지 정도로 정말 단순한 식사로 하신다라면 그 자연에 담겨있는 음식들이 완전히 소화가 돼서 그 성분들이 세포 속에 고스란히 영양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소화 밥상 식사법을 꼭 기억하시고 단순하게 자연의 음식으로 잘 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암 식단, 어, 매일 드시는 그런 자연의 음식들이 항암 식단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음이 면역에도 영향을 미칠까요?
네, 우리가 심리적으로 우리의 마음 상태는 면역을 즉각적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율신경계가 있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는데요. 바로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을 통해서 면역의 규칙을 발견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면역혁명의 저자 아보도우르라는 사람에 의해서 자율신경과 면역 백혈구 법칙을 밝혀낸 거예요. 그래서 교감신경이 지배하는 백혈구가 있고 부교감신경이 지배하는 백혈구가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실제 면역 외에도 우리 소화작용에는 뭔가 내 심리 상태가 작용하는 것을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어, 뭔가 긴장되는 일이 있고 큰 중요한 일이 있으면 막 소화효소가 안 나옵니다. 그것은 교감신경계가 소화기관을 지배하기 때문에 소화효소 분비를 억제하고 위장관 운동을 억제합니다. 반대로 좀 이제 편안해지면 소화가 되기 시작하죠. 그때 이제 부교감신경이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심리 상태가 소화기관에 작용을 하는 것을 잘 알고 있듯이 이제 면역도 지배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어, 예전에는 이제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이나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이런 질병들, 또 암이나 자궁내막염이나 난소낭종 같은 이런 질병들의 원인을 일단 병원에 가면 속 시원하게 좀 말씀을 잘 해결을 듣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뭐 그냥 뭐 스트레스성입니다. <laughs> 이렇게 좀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어, 면역혁명의 저자 아보도울에 의하면 이런 질병들은 교감신경의 지배를 받아서 과립구가 공통적으로 늘어난 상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과립구라는 것은 백혈구의 한 종류인데요. 호중구, 호염구, 호산구를 의미합니다. 병원에서 혈액검사 하시잖아요. 그러면 뭐 백혈구 수치, 적혈구 수치, 뭐 호중구, 호염구, 호산구가 다 이제 영어로 표기가 돼 있습니다. 이 질병 상태에서는 과립구가 공통적으로 늘어난 현상을 이제 아보도르가 발견하게 된 거죠. 따라서 교감신경이 너무 항진돼 있는 경우, 만성적으로 그럴 경우에 과립구가 늘어나면서 위궤양, 크론병, 십이지장궤양 이런 질병, 암 같은 질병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 규칙을 발견했습니다. 반대로 어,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아토피나 천식, 감기 이런 바이러스 질환들이 많은 분들은 또 공통적으로 림프구가 늘어나는 것을 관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부교감신경의 지배를 받을 때 림프구가 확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때 지나치게 늘어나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천식이나 아토피나 알레르기 같은 또 감기 바이러스성 질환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현상들을 발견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질병들을 그냥 뭐 단순히 스트레스성입니다, 뭐 원인을 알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교감과 부교감 신경에 따라서 각각 지배하는 백혈구의 종류가 다르다라는 것을 공통적으로 확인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바로 원인을 잘 알았으니까 해결을 하면 되는 겁니다. 암 환자들의 경우 저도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이제 긴장성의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교감신경이 많이 항진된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위궤양이 있다거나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이나 암 같은 그런 질병에서는 부교감신경 항진이니까 반대로 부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형태로 라이프스타일을 반드시 바꿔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감기 바이러스 질환이나 또 알레르기, 비염, 천식, 아토피가 있는 경우에는 너무 부교감신경이 항진돼 있다 보니까 이제 교감신경 항진 상태, 약간의 어떤 긴장성, 또 어떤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즐거운 활동들, 보람 있는 그런 느낌을 만들어내는 이런 활동들이 또 교감신경 항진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 면역의 그 면역세포를 지배하는 자율신경의 그 원리에 따라서 내 몸의 질병이, 우리가 일어나는 그런 질병의 종류가 달라질 수 있다. 이런 거 꼭 확인하시고, 자율신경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음식만 관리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내 마음 상태, 자율신경을 지배하는 이 마음 상태를 항상 이제 능동적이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상태에서 너무 긴장하지 않고 좀 편안하게 긴장과 이완을 반복하는 것도 매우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암 환자분들에게는 정말 이게 걱정, 불안, 긴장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라도 나는 건강해지고 있다. 내 몸의 세포는 건강한 세포로 늘 바뀌고 있다. 나는 매일매일 더 좋아지고 있다. 꼭 반드시 이 의식을 꼭 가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먹으면 암세포가 자랄 텐데, 정말 이런 <laughs> 불안들은 꼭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내 몸에 암세포만 있는 게 아니고 건강한 세포가 훨씬 더 많습니다. 제가 이제 비유로 구십구 퍼센트가 건강한 세포고 일 퍼센트가 암세포일 수 있는데 어, 이런 음식 먹는다고, 뭐 탄수화물 음식 먹는다고, 과일, 채소, 고구마 먹는다고 암세포에 먹이를 먹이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불안이 계속 생겨요 라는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일 퍼센트의 이 암세포만 먹이가 아니고 구십구 퍼센트 내 몸에 필요한 면역세포들의 먹이일 수 있는데 암만 꼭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의식입니다. 먼저 이 의식부터 반드시 바꾸셔서 건강에 좋은 음식은 일단 자연의 음식들을 충분히 드신다면 내 몸의 면역세포들, 면역력을 지켜주고 또 내 몸에 건강한 신진대사를 해주는 세포들을 튼튼하게 해주고 있구나 라고 반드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